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의 소리의 애솔입니다. 오늘 뭐 카카오뱅크의 수요예측 결과가 제대로 공개되기 전부터 언론에서 막 난리가 났죠. 사상 최대 주문 금액 기록을 새로 썼다. 경쟁률 천칠백 대 일을 넘겼다. 참여기관 대부분이 최상단 이상으로 주문을 넣었다. 하, 아침부터 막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는데요. 정확히 어떤 결과를 기록한 건지, 과연 기관 투자자들은 카카오뱅크 공모주를 얼마나 매력적으로 평가하고 있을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요예측 결과를 보기 전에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하는 기본적인 내용들을 앞에서 후루루룩 한번 짚고 갈게요. 여러분, 카카오뱅크는 이천십칠 년 영업 개시 오 일 만에 계좌 개설 고객 백만 명을 확보, 올해 유월 말 기준으로는 천육백칠십만 명을 거느리고 있는 굉장히 빠른 성장을 보여주는 기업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특히 월간 활성 이용자 수는 천삼백삼십오만 명에 달하는데요. 금융 모바일 앱 부분으로는 일 위, 전체 서비스로 따져도 십사 위에 랭크될 정도입니다. 그리고 은행은 예금과 대출이 가장 기본이잖아요. 대출은 여신, 예금은 수신이라고도 하죠. 카카오뱅크는 여수신에서 모두 높은 성장세를 보여줬는데요. 이천십칠 년 말에서 이천이십 년 말까지 예수금 잔액의 연평균 성장률은 육십칠 점 일 퍼센트에 달했고요. 대출금 잔액도 연평균 성장률이 육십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같은 기간에 국내 은행의 여신 성장률은 팔 퍼센트, 수신 성장률은 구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비교하면 정말 엄청난 성장 속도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실제로 실적을 보셔도요. 영업 개시 이후에 이 년 만에 이천십구 년 이미 흑자를 달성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작년 순이익 천백삼십육억 원으로 굉장히 큰 폭의 성장을 기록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일 분기 순이익을 단순히 곱하기 사 해서 연환산해 보면 올해도 작년 대비해서 좀 성장을 했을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카카오뱅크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시중은행 대비해서 높은 비용 효율성을 갖췄다는 부분입니다. 오프라인 영업점이 없잖아요. 다 디지털 기반이기 때문에 고정비 부담이 거의 없고요. 그래서 시중은행과는 달리 빨리 규모의 경제 효과를 누릴 수 있고요. 안정적인 수익 실현도 가능해집니다. 영업 개시 초반에는 아이티 인프라 구축하랴, 신규 상품 출시하랴 이런 부분에서 비용이 많이 잡히다 보니까 이익 경비율이 백 퍼센트를 넘어가기도 했는데요. 작년에 오십일 점 사 퍼센트로 크게 줄어들었고요. 올해 일 분기 기준으로는 사십팔 점 삼 퍼센트까지 내려간 상황입니다. 시중은행 대비해서도 조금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죠. 결국에는 디지털을 기반으로 여수신에서 빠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인터넷 전문 은행이다. 엄청난 엠에이유를 기록하고 있고 비용 측면에서도 시중은행 대비 효율성이 높다라고 간략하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너무 좋았어요. 문제될 게 하나도 없었죠. 하지만 앞으로가 중요하잖아요. 여기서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을지 그런 측면에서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카카오뱅크는 여신, 그러니까 대출을 통한 이자 수익을 위주로 빠르게 성장을 해왔거든요. 그런데 이 여신이 한계에 직면했다는 분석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비즈니스 부문별 영업수익 구성을 보시면 뱅킹 비즈니스, 그중에서도 이자 수익이 칠십사 퍼센트나 되잖아요. 이 이자 수익이라는 건 여신, 대출을 통해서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 대출 기반의 이자 수익 위주로 고성장해왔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국내 은행의 원화 대출금 현황을 보면요. 카카오뱅크의 점유율이 작년 말 구 점 이 퍼센트에서 올해 일 분기 말에는 오히려 구 점 일 퍼센트로 다소 아주 조금 낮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신이 벌써 한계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 이유로는 여러분들 카카오뱅크의 여신 현황을 보면 백 퍼센트 다 가계자금 대출이고요. 기업자금 대출은 아직 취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계자금 대출 중에서도 신용대출의 비중이 칠십삼 점 팔 퍼센트, 거의 대부분을 차지해요. 주택자금 대출은 전월세 보증금 대출을 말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가계대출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건 뭐죠? 네, 주택담보대출이에요. 그런데 카카오뱅크는 주택담보대출을 다루고 있지 않죠. 시중은행에서 대면으로 다량의 서류를 검토해야 주택담보대출이 가능한데 이 모든 과정을 비대면으로만 진행할 수 있게끔 그걸 기술적으로 구현하는 것에 조금 한계를 느끼고 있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회사 측에 따르면 비대면 주택담보대출 빠른 시일 내에 상품을 내놓겠다. 그리고 개인 사업자 대출까지도 취급을 하면서 사업 영역을 좀 넓히겠다, 확장하겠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 부분을 중요하게 좀 봐야 할 것 같아요. 앞으로 추가 성장을 위해서는. 그리고 또 한 가지 불안한 부분이 정부가 인터넷 전문은행 허가를 내줄 때 중금리 대출 비율을 높이라고 요구했었거든요. 고신용자 위주의 대출뿐 아니라 저신용자를 위한 대출도 확대하라는 의미였는데 카카오뱅크의 대출 내역을 살펴보면요. 중저신용자 신용대출 비중 아직은 십 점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인터넷 전문은행 인가 당시에 계획으로 제출했던 삼십 점 팔 퍼센트에 한참 못 미치는 수준이죠. 그래서 금융당국이 화가 났고요. 다시 계획서를 제출해 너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지난달에 카카오뱅크가 다시 제출한 계획서를 보면요. 올해 말까지 이십 점 팔 퍼센트로 끌어올리겠다고 했습니다.
네, 이렇게 중저신용자를 대상으로 한 신용대출을 늘리면 당장의 이자 수익이 늘어날 수는 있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리스크로 부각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건전성 악화 위험에 노출될 수밖에 없겠죠. 이 부분에서 문제가 또 터지지는 않는지 이것도 체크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자, 하지만 가장 큰 논란거리는요, 아무래도 공모가 고평가 여부겠죠. 비교기업으로 로켓컴퍼니, 팍스에그로 디지털, 티씨에스그룹, 노드넷 이렇게 해외 기업들만 싹 선정을 했고 이들 기업의 평균 피비알은 칠 점 삼 배가 나왔는데 국내 대표 은행주인 케이비금융은 피비알이 영 점 오이 배, 신한지주는 영 점 오 배, 하나금융지주는 영 점 사오 배, 우리금융지주 영 점 삼칠 배 이렇게 국내 대형 은행주들의 피비알은 한 배에도 못 미치는 수준이기 때문에 과연 카카오뱅크의 피비알 칠 점 삼 배를 적용하는 게 이해가 되는 일이냐, 이게 맞네 틀리네 논란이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잖아요. 물론 카카오뱅크가 시중은행과 차별화될 수 있는 포인트 있기는 있죠. 그게 바로 플랫폼의 가치일 텐데 아직은 플랫폼 사업 부문에서 큰 성과가 나타나지 않았고요. 또 시중은행과 카카오뱅크의 사업 내용이 아직까지 크게 차이가 없다는 부분에서 고평가 논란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논란이 심해지니까 카카오뱅크가 자진해서 정정신고서를 제출했고요. 또 아이피오 간담회에서도 이 논란을 의식한 듯 변명을 엄청 많이 늘어놨어요. 그래서 정정신고서를 보면 주된 내용이 비교회사에 왜 국내 은행주들을 선택하지 않았는지, 그리고 비교회사들과 카카오뱅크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이런 부분에 집중하고 있거든요. 엄청 길게 막 써놨는데 결국에는 회사가 제시한 valuation이 정당하다는 말을 하고 싶은 거죠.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지 보시죠. 우선 라이선스에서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는 입장입니다. 인터넷 전문은행 설립 및 운영에 관한 특례법에 따라 설립이 된 회사이기 때문에 은행업을 전자금융거래의 방법으로 영위한다는 점에서 전통 금융사와는 다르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아이씨티 기업이 발행 주식의 삼십사 퍼센트까지 보유할 수 있는 지배 구조도 또 강점과 차이점으로 제시했습니다. 정규직 직원 중에 삼십사 퍼센트를 아이티 전문 인력으로 구성을 하면서 아이씨티 기업의 시각으로 상품과 서비스를 기획하고 개발할 수 있었다는 설명이고요. 그래서 국내 은행들과는 아이티 인프라, 뭐 상품 기획, 마케팅 방식 이런 부분에서 차별화되는 포인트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높은 엠에이유를 기반으로 한 금융 플랫폼으로서의 확장성, 또 이로부터 파생되는 높은 성장성 역시 기존 은행들과 단순하게 비교될 수 없는 이유라고 밝혔어요.
그러면서 비교 대상 기업으로 선정한 네 개 해외 기업들과의 공통점을 엄청 열심히 찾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주요 서비스에 써놓은 것들을 보면 사실상 현 시점에서는 사업 영역이 겹치지 않는 회사가 더 많거든요. 티씨에스 그룹을 제외하고는 모두 주요 서비스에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로켓컴퍼니는 온라인 모기지 대출을 위주로 하고요. 팍스그로 디지털은 중소상공인을 대상으로 결제 관련 서비스를 위주로 하는 회사예요. 핀테크에서 출발했습니다. 노드넷은 온라인 주식 중개회사고요. 그래서 주식 중개 수수료가 주 수익원이죠. 카카오뱅크와는 차이가 있어요. 자, 그럼에도 비교 기업으로 선정한 이유는 아래의 공통점 적어놓은 거 보시면요. 회사 측이 얘기하고 있는 건 어쨌든 이들이 지향하는 바가 모두 플랫폼 기업이라는 거예요. 지금은 아닐지라도. 근데 사실 이렇게 치면 저는 뭐 크래프톤이 디즈니와 비교했던 것과 크게 다른가 싶네요. 크래프톤도 지향하는 바는 아이피를 기반으로 한 콘텐츠 확장이었으니까. 네, 아무튼요. 회사가 결국 강조하는 건 온라인 금융 플랫폼, 네, 플랫폼 업체로서의 성장입니다. 그런데 앞에서 봤듯이 카카오뱅크의 수익 구성을 보면 아직은 플랫폼 비즈니스의 비중이 팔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요게 증가를 해줘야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카카오뱅크 윤 대표한테 플랫폼 비즈니스 부분을 강화할 전략에 어떤 것들을 생각하고 있느냐라고 물었는데 웰스 매니지먼트, 펀드, 보험, 외환으로 사업 영역을 넓히겠다라고만 밝혔다고 해요. 엠에이유를 바탕으로 광고 사업도 모색 중이라고 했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시중은행과 큰 차별화 포인트는 없는 듯합니다. 더블유엠, 펀드, 보험, 외환 다 은행에서 다루고 있는 영역이잖아요. 구체적으로 이 동일한 서비스들을 어떻게 차별화해서 제시할 것인지 그게 중요하겠죠. 네, 아무튼 근데 회사가 계속 플랫폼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듣고 있으니까 빅히트의 추억이 떠오릅니다. 당시에 위버스라는 플랫폼을 제작하면서 우리는 단순히 엔터 기업이 아니다. 플랫폼 업체로서 성장할 것이다 라는 논리로 비교기업의 네이버와 카카오를 포함시켰었죠. 그때 난리가 났었잖아요. 이게 말이 되냐? 무슨 플랫폼 기업이냐? 고평가 논란 계속되면서 상장 후에도 부진한 주가 흐름 한참 지속됐는데 일 년이 지난 시점에 위버스, 이 플랫폼의 가치가 재평가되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팬 커뮤니티를 넘어서 콘텐츠와 굿즈 판매가 이 플랫폼 내에서 이루어졌고요. 하이브뿐 아니라 뭐 와이지 플러스, 지코레이블, 에프엔씨 엔터테인먼트 등등이 위버스 플랫폼에 입점을 했고 국내외 기업들과 협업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 플랫폼 안에서. 결국 플랫폼 기업으로서의 비전을 구체화하고 당시의 valuation 타당성을 스스로 입증한 겁니다.
카카오뱅크도 똑같아요. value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앞에서 얘기했듯이 추가 성장을 위해 주택담보대출의 출시 시점과 성장률이 확인이 먼저 되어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플랫폼 부문에 대한 구체적인 전략이 나와줘야 하고 그게 사업성이 있는지 성장 여력이 있을지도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것들을 현 시점에서 개인이 우리가 판단하기는 어렵죠, 사실상. 그래서 수요예측 결과가 더 궁금했어요. 기관 투자자들의 생각을 엿볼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수요예측 결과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천육백육십칠 곳의 기관 투자자들이 참여했고요. 경쟁률 천칠백삼십이 점 팔삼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경쟁률 굉장히 높아요. 대형 아이피오들 성적과 비교해서 보시면 코스피 역대 두 번째로 높은 수치입니다. 에스케이아이티가 천팔백팔십이 대 일을 넘었었죠. 그 뒤를 바짝 따라 붙었네요. 그리고 제가 청약 신청액을 간단히 기관 총 신청 수량의 공모가를 곱해서 계산했는데 기관마다 적어낸 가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사실 정확한 수치는 아닙니다. 카카오뱅크의 전체 주문 규모는 기사에 따르면 이천오백팔십오조 정도라고 해요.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에스케이아이티를 넘어섰어요. 기관 투자자들의 인기를 정말 한 몸에 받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신청 가격 분포표 보시면 밴드 상단인 삼만 구천 원을 초과한 가격을 제시한 비율 사십이 점 일 퍼센트 정도 됐고요. 밴드 중간이나 하단을 제시한 곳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미제시를 포함해서 사실상 백 퍼센트 모두 삼만 구천 원 이상을 제시한 거예요. 초과 비율이 그리 높지는 않지만 그래도 좋은 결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기관의 생각을 엿볼 수 있죠. 삼만 구천 원을 넘어가는 건 조금 오버인 것 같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공모가는 아무튼 밴드 상단인 삼만 구천 원에 확정이 됐고요. 다른 부분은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화면 통해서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가장 중요한 건 청약 가능 증권사는 네 곳인데 중복 청약은 불가능하다는 거. 하나의 증권사만 골라서 청약을 하셔야 합니다. 네, 아무튼 그래서 공모 규모로는 역대 삼 위가 됐고요. 예상 시총이 십팔 점 오조 정도 되면서 이미 신한지주 턱 밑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따상에 성공한다면 케이비금융을 단숨에 넘어서기 때문에 이게 과연 가능한 얘기냐, 갑론을박은 계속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의무 보유 확약 비율 가장 궁금하시죠? 신청 수량 기준으로 사십오 점 이팔 퍼센트. 당연히 최근 아이피오들과 비교하면 굉장히 높은 수준입니다. 맥스트의 삼십구 퍼센트대도 넘어서는 수치죠. 그리고 해외 기관 투자자들도 일정 비율은 의무 보유 확약에 참여했다는 거. 아주 높은 비율은 아니지만 그래도 참여 건수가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반갑습니다. 자, 그럼 대형 아이피오들과 비교해볼까요?
사십오 점 이팔 퍼센트, 절대적인 수치로는 높아 보였는데 비교해보니까 또 압도적으로 높은 수준은 아닙니다. 빅히트 사십사 퍼센트보다 조금 높고요. 에스케이아이이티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카카오게임즈, 에스케이바이오팜보다는 또 한참 낮네요. 실제로 기관 배정 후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더 중요하기는 한데 수요 예측 때만 놓고 보면 그리 높은 수준은 아닙니다. 자, 상장 직후에 유통가능 주식수는 비율로는 이십칠 점 영일 퍼센트, 높지는 않은데요. 그 중에 기존 주주의 비율이 십오 점 구구 퍼센트로 조금 높은 편이라는 게 불안 요소가 되겠고, 금액으로 계산했을 때 오조 사십칠억 원이라는 아주 기가 막힌 숫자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상장일 주가 예측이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기존 주주들은 과연 얼마나 팔지, 매수세가 이 비슷한 금액대로 붙어줄 수 있을지 전혀 감이 안 오니까요. 그래서 수요 예측 결과를 다들 엄청 궁금해했죠. 글로 정리한 건 다시 언급을 안 할게요. 시간이 너무 소요될 것 같아서. 결론만 얘기를 하자면 기관 투자자들이 대거 참여하기도 했고 공모가를 밴드 이상으로 다 적어내기는 한 것을 보면 우선 받기는 받아야겠다라고 결정을 한 것 같아요. 기관 투자자들이. 그래도 카카오 계열사니까. 하지만 의무 보유 확약을 매우 적극적으로 걸기에는 조금 부담을 느낀 듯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딱 기관처럼 대응하면 될 것 같아요. 받기는 받자. 대신 상장일에 시세 줄 때 잘 팔자. 네, 그럼 청약 한도와 배정 물량 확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비증권의 청약 한도 오십 퍼센트 등급에 해당이 돼도 최대 청약 증거금 이십팔억 이천칠백오십만 원까지, 무려 이십팔억 이천칠백오십만 원까지 가능하거든요. 적어도 저는 청약 한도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칠월 이십삼일부터 케이비증권의 청약 수수료가 개편되거든요. 온라인으로 청약해도 천오백 원이나 수수료가 붙습니다. 이 환불금에서 징수되기 때문에 추가로 납입할 필요는 없고요. 미배정 시에는 수수료 면제됩니다. 네, 넘어가서 한국투자증권의 청약 한도도 체크하시고요. 온라인 수수료 이천 원 부과되는 거 아시죠? 마찬가지로 후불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계좌는요, 웬만하면 청약 개시일 전일까지 다 개설을 해두시면 좋겠네요. 왜냐하면 하나금융투자가 비대면 계좌에 한해서 청약 당일에 만들고 바로 청약이 가능하다고 했었는데 카카오뱅크 연계 계좌로 만들었더니 그게 바로 적용이 안 돼서 어, 그날 막 발 동동 구르신 분들 많았잖아요. 이렇게 신경 쓰이는 일 없도록 그냥 최대한 미리미리 개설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하나금융투자는 백 퍼센트 등급 기준 팔억 칠천칠백오십만 원까지 가능하세요. 네, 마지막으로 현대차증권은 백 퍼센트 등급 육억 사백오십만 원이 최대 한도입니다. 온라인 수수료 이천 원 부과되고요. 마찬가지로 환불금에서 후불로 징수되고 미배정 시에는 면제입니다.
그리고 증권사별로 구간별 청약 단위가 다르니까요. 청약 전에 증거금 탭에서 미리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보유한 자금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증권사에 청약을 하시는 게 좋겠죠. 당연히 경쟁률도 따져봐야 하겠지만. 네, 그럼 오늘 영상 마지막으로 배정 물량 확인하면서 균등과 비례 전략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정 물량은 케이비증권이 가장 많습니다. 그 다음이 한투, 하나금융투자, 현대차 순서고요. 균등 배정 물량 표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이번 청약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아무래도 중복 청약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거 꼭 잊으시면 안 됩니다. 까먹고 중복 청약을 했다. 그러면 맨 처음 접수된 것만 인정이 되거든요. 물론 다 취소되지 않아서 다행이기는 하지만 경쟁률이나 건수를 따져가면서 유리한 쪽으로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으니 중복 청약 금지를 꼭 명심하세요. 네, 그래서 청약 건수를 이번에는 예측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섣불리 예측 안 할게요. 분명한 건 중복 청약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최근에 진행된 대형 아이피오들보다 균등 배정 수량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균등만 청약하실 분들은 당연히 이튿날 오후까지 최대한 지켜보신 뒤에 예상 균등 배정 수량이 가장 많은 곳으로 청약을 하시면 좋겠죠? 최소 청약 수량은 열 주이기 때문에 필요한 최소 청약 증거금은 십구만 오천 원인데요. 근데 균등 배정 수량이 다섯 주 이상일 것으로 계산이 된다면 여러분 넉넉히 이십 주 이상을 청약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비례 경쟁률 제 예측치가 너무 틀리다고 차라리 예측을 하지 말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래도 저는 꿋꿋하게 또 한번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에스케이아이티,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급은 당연히 아닐 것 같고요. 에스디바이오센서보다는 어, 자금이 훨씬 몰릴 것 같고요. 그래서 빅히트나 카카오게임즈 정도를 비교 대상으로 삼았고요. 어, 그리고 변수로는 하나스펙 이 호와 일정이 겹친다는 부분, 그리고 고평가 논란이 다소 있는 데다가 최근에 대형 아이피오들도 따상을 달성하기 어려운 분위기가 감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감안해서 오십오 조에서 육십 조 정도의 청약 증거금이 몰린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카카오 계열사이기 때문에, 그리고 기관 수요 예측 결과도 생각보다 좋았고요. 그래서 청약 증거금 오십오 조 몰린다고 하면 비례 경쟁률은 삼백사십사 점 칠오 대 일 정도가 나오고요. 육십 조라고 가정을 하면 삼백칠십육 점 영구 대 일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비례 경쟁률 삼백오십 대 일 정도로 생각하면 비례 한 주라도 받기 위해서는 육백팔십이만 오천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아주 부담스러운 수준은 아니죠? 하지만 제 예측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아, 눈치 싸움 엄청 심할 것 같은데요. 결국에 막판에는 뭐 비례 경쟁률 또 다 비슷비슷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너무 안달복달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지켜보기는 해야겠죠?
네, 마지막 장외 시세는 칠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칠만 칠천오백 원이고 이미 시총 삼십이조에 달하고 있는데요. 큰 의미는 없습니다. 빅히트도 상장 전에 장외에서 사십만 원 부근까지 거래가 되기도 했지만 상장 후에 줄곧 이십만 원대를 지켰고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상장 전에 이십사만 원 선까지 가기는 했었는데 상장일 최고가는 십육만 구천 원, 그 이후로도 쭉 빠졌습니다. 참고를 하시고요. 어, 오늘 이번 영상하고 하나플러스 제이 호 스팩 영상을 보시고 비교를 하셔서 청약 전략 세우셨으면 좋겠네요. 내용 도움 되셨기를 바라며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